반갑다, 적쌤이다. 최근 명조가 이 점 삼 특별 방송에서 무려 십이 중 픽업이라는 역대 최고 수준의 대규모 픽업을 공개했기에 오늘 영상은 저 십이 중 픽업에 대해서 말하고자 한다. 그냥 대충 뭐 뉴비들이 이해하기 쉽게 캐릭터들 간의 조합 시너지에 대해서 말할 테니 뉴비들은 이 영상만 봐도 내가 어떤 캐릭을 뽑아야 파티를 꾸릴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야. 그럼 시작한다. 자, 먼저 이번 픽업은 전반에 여섯 명, 후반에 여섯 명, 전 후반 둘 다 똑같이 신규 캐릭터 한 명과 복각 다섯 명으로 구성돼 있다. 물론 무기도 같은 방식으로 나옴은. 전반부터 보자면 신규 캐릭터로는 젠니, 복각 캐릭터들은 기염, 음림, 상리오, 절지, 페비 이렇게 다섯 명이거든. 일단 전반에서 중요한 회절 속성 듀오 젠니와 페비에 대해서 말하겠다. 먼저 젠니는 회절 속성 딜러고 장착 무기로 권갑을 쓰는데 인게임을 보면 권갑보다는 대검 붕쭈붕쭈를 더 많이 하는, 그것도 존나 큰 대검 들고 오만 생쇼를 다 하는 그런 존나 사나이의 로망을 보여주는 맘마통이 매우 거대한 화끈한 눈나지. 페비는 회절 속성 딜러 겸 서포터임. 딜러 겸 서포터가 뭔 소리냐면 말 그대로 딜러로 사용해도 제 성능이 나오는데 광학 스택을 단시간에 쌓을 수 있는 광학 supporting 능력도 따로 있어서 조합에 따라서 쓰이는 역할군이 다르단 거임. 자, 이 정도면 저 두 명이 대충 뭐하는 캐릭터들인지 잘 알겠지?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은 네가 젠니를 뽑냐 아니냐 임. 왜냐하면 젠니를 뽑잖아. 그러면 젠니와 같이 쓸 것으로 예상되는 페비를 같이 들고 가야 하는 게 좋단 말이야. 지금 나온 페비와 젠니의 시너지 정보는 공방에서 나온 정보밖에 없지만 공방에 나온 영상에서 대놓고 젠니와 페비를 같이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관련 멘트를 보면 젠니 등장 전에 광학 스택을 모으고 젠니를 등장시켜야 젠니가 제대로 된 성능을 내는 것 같은데 이러면 광학 스택을 빠르게 쌓을 수 있는 페비가 정말 좋은 선택지인 거지. 물론 광학 스택 따까리 회랑자도 있음. 하지만 회랑자는 광학 스택 쌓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으니 결국 젠니와 페비 조합이 좀 더 정배인 것으로 보인다. 고로 젠니를 뽑을 시 페비를 가져가는 게 최고의 선택지란 말이지. 자, 그러면 답이 나왔지. 전반부에 젠니 뽑으면 페비 같이 들고 가는 거야 응키유. 이러면 전반에만 두 명 뚝딱 돈 통통통통 와르르. 물론 네가 젠니는 별로인데 페비는 너무 좋다. 이러면 그냥 페비만 들고 가면 돼. 페비가 젠니 없다고 성능이 지읒구린 건 아니거든. 페비도 회랑자랑 같이 쓰면 진짜 뒤지게 세다. 자, 젠니 페비는 이걸로 됐고 다른 캐릭터들을 보자고. 기염, 현존하는 유일한 기류 딜러다. 얘는 나중에 오성 전용 따까리 나오면 그때 가져가라. 지금은 전용 따까리가 사성밖에 없지. 음림과 상리요. 얘네 둘은 서로 같은 조합에 쓰이기 때문에 젠니 페비 맨키로 같이 묶어서 설명한다. 일단 음림은 초창기 캐릭터인데 전도 속성 서브 딜러거든. 문제는 얘가 협동 공격 섭딜인데 그 과정이 조금 귀찮다는 거. 대충 설명하자면 음머니는 회로 게이지 채우고 강공 써서 적에게 표식을 남기면 합동 공격이 들어가거든.
저거 생각보다 귀찮아. 물론 외모는 명조의 구세주답게 존나 예쁘긴 해. 그리고 상임. 얘는 전도 딜러 중에서 제일 센, 같은 전도 딜러 카카로의 한두 세 배 정도는 되는 듯. 물론 따지고 보면 전도 딜러라고 할 만한 캐릭터가 저 두 명밖에 없긴 한데 뭐 넘어가고 대충 전도 딜러 일왕이다 정도로 알면 되고, 네가 전도 성애자, 그러니까 대충 번개 찌지직 피카츄 배방구 좋아하는 번개 신토르의 신봉자라면 음머니와 상엠 저 둘을 무조건 들고 가는 게 맞다 라고 이해하면 된다. 자, 넘어가서 절지 은결 속성 서브딜러. 외모에 호불호가 시게 갈리기는 하는데 네가 리나시타 활주의 여왕 카를로타를 키워줄 거라면 얘는 전반에 무조건 들고 가야 한다. 절지는 이 정도만 알면 돼. 이제 넘어가서 후반 픽업을 알아볼까? 자, 먼저 후반 픽업의 신규 캐릭터 기류 속성 샤콘. 얘는 공방 정보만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debuffer 풍식 부스트 기류 피해 보너스 광학과 풍식 스택 따까리 몸머리 서프, 이렇게 요약 가능하거든. 여기서 광학 스택 따까리 기능도 나왔다는 것. 얘도 젠니랑 같이 쓸 수 있다는 건데 이건 확실하지 않음. 내가 보니까 풍식 스택은 이빠이 만드는데 광학 스택은 조금 만들더라고. 그 외에는 풍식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아마도 카르티띠와 같이 쓰기 위한 기능 같다. 즉 네가 카르티시아 애정이면 얘를 무조건 들고 가는 게 좋다는 것. 자, 샤코는 이 정도면 됐다. 넘어간다. 다음 금해 회절 속성 딜러 일 대일의 최강자, 금주의 최고 권력자. 얘는 일 버전 최강의 딜러다. 일 대일 한정으로 스택 쌓는 게 약간 귀찮고 사용법도 조금 까다로운데 진짜 일 대일에서는 존나 세다. 무엇보다 치사량의 중뽕을 주입하는 중뽕 브레스를 발사하는 캐릭터니 금주의 정수를 느끼고 싶다면 영윤대인을 뽑도록 하자. 그리고 네가 카나가를 뽑았다면 얘랑 같이 쓸 수 있기도 함. 다음 짱 용융 속성 딜러 겸 서브딜러 겸 서포터 겸 뭔지 몰라. 괜히 저렇게 말한 거 아니다. 명조에서 제일 쓰기 빡센 캐릭터이. 외모는 진짜 현존하는 명조 최고의 미인이고 여우상의 윤회안에 분홍머리에 쭈쭈 존나 크고 그 뭐냐 그냥 존나 예쁜데 제 성능을 보기 위한 사이클을 굴리는 게 참으로 복잡스럽다. 얘는 제 성능 보려면 퀵스왑이라는 복잡스런 기술반 필수요. 그리고 파츠가 부햄이다. 흠, 넘어간다. 다음 카르티띠 은결 속성 딜러. 활공 고트에 넣고 활공하면 활광 시간이 더 길어지. 그 외에는 데미지가 진짜 존나 세다. 적을 멈추는 능력도 있고 총도 쏘고 그 외에는 그 뭐냐 응 키가 진짜 지은만함. 넘겨. 로코코 인멸 딜포터 몸머리의 최강자. 네가 원신의 가자 금 몸머리를 원한다. 무조건 얘 가져가야 함.
특히 필드 에코 파밍이 중요한 명조 특성상 몸머리를 괴랄하게 잘하는 로코코는 에코런을 위한 필드 파밍을 각잡고 할 때 아주 절실히 필요하다. 내가 그걸 느끼는 중이었기에. 다음 브렌트, 용융 딜포터 겸 힐러. 얘는 네가 장리를 뽑았다면 뽑는 걸 추천한다. 일단 체급 자체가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높았어. 힐도 있고 쉴드도 있고 supporting도 있는 주제에 주력기마저 딜이 상당히 많이 나온다. 보통 저런 식으로 있을 게 다 있으면 딜이 약해야 정상인데 딜이 존나 세니까 말이 안 돼. 물론 진짜 딜러들과 비비면 조금 약하긴 한데 얘가 같이 쓰는 딜러가 하필 장리라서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 가능하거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가 들어가는 장보 파티는 그냥 존나 쎄멍은 화려하기도 하고. 자, 오늘 다룬 내용을 대충만 봐도 잘 알겠지만 명조는 사실 픽업 캐릭터들이 다들 고만고만해. 각자 저마다의 확실한 장단점이 있어서 진짜 이 캐릭터의 외모나 서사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성능에 관계없이 가져가는 게 좋아. 진짜 그 정도로 밸런스가 적절하게 잡혀있어. 다만 그 캐릭터를 뽑을 경우 캐릭터의 성능을 온전히 발휘 가능한 보조 캐릭터들을 가져가는 정도는 약간 필요하지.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런 조합을 알려주는 정도로 만든 거고, 응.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안 나왔는데 여기 있는 캐릭터들과 함께 쓰는 반 필수 캐릭터들이 세 명 정도 있거든. 그게 누구냐면 상시 힐러 벨리나, 한정 힐러 파수인, 사성 협주 따까리 산화이. 일단 상시인 벨리나는 뭐 가져가기 쉬우니 패스하고, 파수인은 형이 얼마 전에 공략 영상 업로드했으니 그거 꼭 봐라. 산하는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의 협주 게이지를 빨리 채워주는 사성이라서 좋고, 뉴비들 이해하기 빡세면 그냥 저 세 명 챙겨가고 키우는 게 좋다. 이것만 기억해라. 이응. 자, 이제 오늘 설명할 것들은 다 설명해. 마치기 전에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 멤버십 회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끝.